안녕하세요. 2022-112036 이혁입니다. 제가 cadaver 실습을 하면서 저희 조 기증자님 오문건님께 발견되었던 특징 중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좌측 latissimus dorsi가 우측에 비해 눈에 띄게 두께가 얇았다는 점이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 했는데 제가 추측한 이유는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욕창 때문일 것이다. 둘째, 폐암 때문일 것이다. 셋째, 운동이나 움직임 부족으로 인한 불균형일 것이다. 만약 욕창이나 폐암 때문이라면 금연이나 욕창 치료가 우선시 되겠지만 운동 또는 움직임 부족으로 인한 불균형이라면 운동을 통해 불균형을 해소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해당 케이스를 저의 관심 분야이자 취미인 웨이트 트레이닝과 접합시켜 발표하려고 합니다. Latissimus dorsi의 운동은 크게 수직 방향으로 당기는 pull-down 계열의 운동과 수평 방향으로 당기는 row 계열의 운동이 있습니다. Pull-down 계열의 운동은 광배의 넓이를 넓히고 row 계열의 운동은 광배의 두께를 두껍게 만듭니다. Pull-down은 어깨 관절이 adduction 되며 광배의 넓이를 담당하는 상부, 중부 섬유를 자극하는 운동이고 row는 어깨 관절이 extension과 retraction 되며 광배의 두께를 담당하는 하부, 내측 섬유를 자극하는 운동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좌측 광배의 두께가 얇아진 경우라면 한 손으로 광배의 두께를 키울 수 있는 운동인 row 계열의 운동인 one arm dumbbell row와 one arm seated row라는 운동을 통해 얇아진 좌측 latissimus dorsi의 두께를 정상 상태로 되돌릴 수 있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